순자는 나는 솔로 십삼 기 방송에서 결혼 이력을 숨겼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저는 나는 솔로라는 결혼 전제 프로그램에 출연 신청했을 때 제 결혼 이력 이천십육 년 사월을 숨겼습니다. 이기심과 적극성이 부족한 마음으로 일반 참가자로 출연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녀는 사죄할 시기를 놓쳤지만 지금이라도 진실을 밝히고 사과드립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순자는 나는 솔로 십삼 기 방송에서 편집이 되었는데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편집된 이유에 대해 설명해야 한다는 요구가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인터넷을 통해 그녀의 과거 결혼 의혹이 제기되었고 결혼식 초대장 등이 나와 논란이 일었습니다. 순자는 이전에 제작진분들께서 공개적인 사과의 기회를 주셨지만 제 이기심으로 인해 놓쳤습니다. 그동안 나는 솔로의 편집 이유를 몰랐다는 척했습니다라며 제 잘못으로 나는 솔로 제작진과 십삼 기 출연자분들께 큰 피해를 입혀드려 죄송합니다라고 사과했습니다. 그녀는 특히 십삼 기 광수씨는 제 탓으로 시청자들에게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라며 진심으로 죄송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순자는 이제껏 십삼 기 순자 한소영을 응원해주신 분들께도 깊이 사과드립니다라며 어떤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상처받은 분들의 고통을 줄일 수 없겠지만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반성하며 살아갈 것입니다라고 다시 한번 사과했습니다. 그녀는 또한 송구스러우나 제발 소속 회사와 저를 연관시키지 마시고 당부드립니다. 그리고 예전에 찍은 사진 중에서도 제 잘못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 사진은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세요라고 부탁했습니다. 한편 나는 솔로는 결혼을 간절히 바라는 솔로 남녀들이 모여 사랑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극사실적인 데이팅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됩니다.